자, 또 시작을 해보죠. 이 말은 어제와 똑같습니다. 자, 오늘도 미중 협상 환호에 지속이 되고 있는 장이다. 자, 지난밤에 미증시를 간략하게 정리를 하자면은, 자, 미중 무역 갈등 완화, 그 다음 씨피아이 둔화, 그 다음에 에이아이 관련 기업 들 강세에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은 상승을 해주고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 등이 급락을 하면서 다우는 하락, 이렇게 혼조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역시 지금 계속해서 에이아이 시대가 지속되고 있고 이번 상승기에 다우보다 나스닥, 그러니까 기술주가 상승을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미중 관세 인하에 그 전에 이렇게 일 년선을 두고 머리 있다가 합의가 되면서 이렇게 돌파가 되면서 시장은 환호를 했죠. 그리고 난 다음 미국 선물 지수가 낮에는 이렇게 살짝 내려가는 파란색이었어요. 그런데 어제 우리가 확인해보자고 했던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중요한 부분이라 말씀을 드렸죠. 예상치가 이 점 사 퍼센트인데 예상치에 부합하면은 추가 환호를 할 수 있다, 어제 말씀을 드렸고, 어젯밤 아홉 시 반, 그러니까 미국장 시작하기 전에 이 점 삼으로 오히려 물가가 예상치보다 낮게 물가가 잡혔다는 소식이 나오고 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환호를 해주는 모습으로 미국 선물지수 음봉에서 양봉 전환을 해주고 나스닥 추가적으로 일 점 육이 퍼센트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일 년선 돌파 다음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주고 있죠. 자, 일 년선 돌파에 상승장 진입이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지금 오월인데 지난달 사월 거예요. 관세를 먹이고 난 다음에 인플레가 오는 것을 걱정, 인플레가 오면은 경기 침체가 오는 걱정, 그것 때문에 증시가 하락을 했었는데 물가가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을 해준 거죠, 지난밤에. 그런데 다음 달도 확인을 해봐야 된다. 다음 달 중순쯤에 오월달 발표를 하겠죠. 그때 예상치보다 튀어버리면은 그때는 출렁할 수가 있겠다. 자, 그래도 일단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는 한 달을 벌었습니다. 자, 미국 중국 관세 인하 협의가 되면서 구십 일을 벌었고, 그죠? 그 다음에 씨피아이 한 달 일단 벌었고, 일단 단기간은 크게 걱정할 것은 많이 줄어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단기적이에요. 그죠? 구십 일 뒤에 세 달 뒤에 어떻게 될지 모르고, 트럼프는 예상보다 더 과격하게 던지는 사람이니까, 그리고 인하했다고 했지만 그래도 대중관세 삼십 퍼센트, 대미관세 십 퍼센트. 자, 이거 큰 거예요. 이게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점점 지나면 지날수록 당연히 물가에 영향이 있겠죠. 그죠? 그때 가서 물가가 다시 올라가면은 그때는 또 증시에 부담이 될 수가 있겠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증시는 뭘 먹고 살죠? 현상을 먹고 사는 게 아니라 기대감을 먹고 살죠. 미증시가 이렇게 내려갔던 것도 인플레가 올 것이라는 그 기대감이죠. 좋든 안 좋든 기대감이잖아요. 경기 침체가 올 거라는 기대감. 경기 침체 온 거 아니잖아요, 지금. 그런데 다시 지금 이렇게 또 올라가는 것은 미중 협상이 되면서 경기 침체 우려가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그 기대감이 꺾일 때 다시 증시에는 내려가겠죠. 그죠? 하지만 다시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
자, 지수는 맞추는 게 아니에요. <laughs> 자, 자, 이번에 요것을 돌파하고 추가 상승하니까 일부 댓글이 너 이번에 틀렸다, 틀렸다라는 말을 쓰거든요. 자, 이렇게 올라갈 때 미국, 중국 이번 협상에 무조건 안 될 것이라고 말을 했나요? 우리는 미래를 모르잖아요. 모르기 때문에 협상이 잘 되면 돌파하고 추가 상승이 나올 것이고, 협상이 안 되면 요거 맞고 내려갈 것이고, 이렇게 말하면 항상 나오는 것이 오 대 오. 그래서 어쩌라는 거냐. 그래서 비중 조절을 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쭉 올라올 때 여기는 비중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주식이 백 퍼센트인 사람도 있을 것이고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협상이 잘 되면은 구십, 팔십, 백 퍼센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수익을 많이 보겠죠. 그죠? 그런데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협상이 안 돼서 내려가면은 손실이 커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은 비중을 줄여서 그 협상 직전에는 성향에 따라서 좀 공격적이신 분들은 뭐 육십 퍼센트 정도, 뭐 중립은 오십 퍼센트 정도, 보수적인 사람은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은 협상이 잘 돼서 추가 상승을 하면은 백 퍼센트를 가지고 있지 않아서 올라간 거 다 먹지, 꽉꽉 채워서 다 먹지 못한 거 아쉽지만 일부는 먹을 수 있잖아요. 오십 퍼센트든 사십 퍼센트든 먹을 게 남아 있잖아요. 그거 즐기면 된다, 남은 거. 그런데 요걸 맞고 내려온다. 백 퍼센트 가지고 있으면 세게 맞잖아요. 그죠? 잘 됐기 때문에 여기 급등을 했잖아요. 갭으로. 안 됐으면 여기 갭으로 폭락이 나왔겠죠. 그럼 손실이 커지고 눈탱이 밤탱이가 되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육십이든 오십이든 사십이든 줄여놓으면 내려갈 때 손실을 줄일 수가 있고, 내려간다면 거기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 줄여서 오십 퍼센트 가지고 있다면 사십, 삼십 줄이면 되는 것이고, 오십 퍼센트 가지고 있다가 좋게 나오면 여기에 뭐 이렇게 좀 눌러졌을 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조금 더 들어가서 조금 더 먹으면 되는 것이고, 단기적으로 방향성을 보고 변수가 생길 때는 중립을 놓고, 또 올라가다가 변수가 생기면은 중립을 놓고, 많이 오른다 싶으면은 줄이고, 더 오르면 보너스로 보는 거고, 내려오면은 사 모으고 확확 다 사는 것이 아니라 살짝 사 모으고 그대로 올라가면은 그것만 만족하는 거고, 올라가는 척 하다가 추가적으로 더 내려오면은 남은 물량 또 추가 매수를 하는 거고. 아, 비중 조절이라니까. 자, 지금 분위기가 좋아요. 그런데 변수가 하나 추가가 되었습니다. 트럼프 시진핑 통화 앞두고, 자, 어제 말씀을 드렸죠. 트럼프는 가장 큰 것은 중국 시장이 개방되어야 된다. 금주말 시진핑과 통화할 수도. 트럼프 시진핑 통화 앞두고 협상 급물살이 되고 있다. 깜짝 합의 나오나. 미국과 중국이 일 차 만나서 소개팅하고 좋은 분위기 만들고 난 다음에 이 차로 이제 만나서 앞으로 더 만날 것인가, 애프터를 더 할 것인가, 삼 차까지 갈 것인가, 너와 나는 맞지 않는 것 같아, 이별하자, 이렇게 할 것인가, 이제 이 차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관세를 낮췄고, 미중 주요 비관세 장벽 시장 개방, 금융기관 경영 규제 완화, 정부 조달 시장 개방, 데이터 해외 이전 허용, 법률 등 서비스 시장 개방, 국유기업 특혜 조치 완화, 그 다음에 희토류까지. 요것이 이제 주요 협상 의제죠. 이 모든 것들이 한 번에 다 될 수도 있고 다 안 될 수도 있고, 미국과 중국의 통상협상을 이끄는 수장들이 십오일, 십육일, 자, 오늘 끝났고 내일과 모레예요. 제주도에서 열리는 에이펙 통상장관회의에서 다시 한번 만날 것으로 전망되면서 제주 합의가 나올지 주목됩니다. 미중 간 치열한 외교 전쟁이 펼쳐질 것이라는 분석, 우리나라가 양국 협상에서 지렛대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의미다. 우리나라가 잘 서포트해서 우리나라가 점수를 좀 땄으면 좋겠네요. 그런데 수장이 없네. 전 세계 이목에 집중되는 것은 단연 미중 간 후속 합의 여부다. 자, 이번에 관세를 낮추기로 전격 합의했지만 그 기간은 구십 일로 제한했기 때문, 게다가 희토류 수출 통제, 시장 개방, 여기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양국 간 의제는 산적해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평가다. 양국은 경제, 무역 관계를 협의할 수 있는 메커니즘을 구축하고 후속 협상을 나가기로 한 상태이다. 현재로서는 상당한 합의가 진전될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자, 이 전문가들의 전망이 참 도움이 안 되는 것이, 계속 제 댓글에도 미래를 맞춰라, 틀렸다, 맞췄다 이렇게 말하는데 전 미래를 예측하지 않는다니까요. 근데 전문가들은 항상 이렇게 예측을 하잖아요. 이번에 일 차적으로 만났을 때 전문가들이 뭐라 그랬나요? 협상이 안 될 것이다, 무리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파격적으로 합의가 되면서 증시가 급등하고 있잖아요. 계속 미래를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이것을 빨리 깨달아야 되는데, 주식은 맞추는 게 아니라 대응인데, 이번 합의에서 가장 큰 것은 중국이 시장을 개방하기로 한 것. 자, 보면 나왔어요. 내일 모레 제주도에서 미국 중국 협의가 나오는데 이번에 가장 중요한 의제는 시장 개방인 거예요. 이 시장 개방까지 됐다고 나오면은 더 환호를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런데 다음에 만나자 뭐 요 정도 가면은 약간은 뭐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고, 그런데 아예 뭐 파토다, 다시 뭐 관세 뭐 올릴 것이다, 갑자기 또 이래버리면은 뭐 증시 폭락이 올 수도 있겠고, 그죠? 물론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분위기 그대로 내일 모레 제주도에서 좋은 협상이 나오길 바라죠. 자, 이러는 와중에 미국 사우디와 전략적 경제 동반자 협력 팔백오십조 원 투자 유치. 자, 보시면 인공지능, 그죠? 그 다음에 같이 따라간 머스크. 자, 트럼프는 에이아이 중요한 거 알고 있고 얘가 도와준 거 알고 있고 선물을 줄 거다. 첫 번째 선물은 테슬라가 지금 제일 중요한 로보택시를 위해서, 자율주행을 위해서 자율주행 규제 완화 선물 줬고, 이번에 사우디 들어가서 또 선물. 스타링크 사우디 내 항공기 선박의 위성 인터넷 제공. 사우디의 테슬라 자율주행 로보택시 도입 시기는 아직 안 밝혔다. 여기 얘기도 나오고. 자, 이러면서 최근에 테슬라 주가가 좀 올라가고 있죠. 그 다음에 엔비디아 사우디아 빅딜 블랙웰 일만 팔천 개 공급, 역시 에이아이입니다. 그죠? 자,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 것이 지금 계속 에이아이 시대예요.
에이아이 시대라고 에이아이 관련 주가 끝도 없이 쉬지 않고 오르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조정은 기회가 될 것이고, 이렇게 하다가 크게 보면 우상향을 하고 있겠죠. 그죠? 트럼프 취임식 기억나시나요? 상석에 앉은 빅테크 거물들, 마크 저커버그, 인공지능 관련주 메타, 제프 베이조스 아마존 인공지능 회사, 구글 씨이오 인공지능 회사, 일론 머스크 테슬라 인공지능 회사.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트럼프는 분명히 여기를 이제 밀어줄 거예요. 자, 분위기 계속 좋지만, 자, 내일 모레 제주도 변수 하나 확인을 해야 된다. 거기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수 있겠다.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국장 역시 따라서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가 삼 차 목표죠. 전고점대, 그리고 그 전에 있던 추세선 상방, 벌써 여기와 근접을 하고 있습니다. 되돌아보니까 쉬지 않고 올랐죠. 그죠? 오선을 타면서 계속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는 지난달부터 계속 강조드렸지만 정책주가 맨이다. 그 중에 순환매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오르고 죽고, 여기가 오르고 죽고, 여기가 오르고 죽고, 다시 여기가 오르고 죽고 돌아가고 있는 상태이다 지금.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신재생, 태양광 풍력이 강했죠. 오늘 오전입니다. 유튜브 브이아이피 멤버십에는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 지난주부터 관심 테마로 말씀을 드렸고, 매집을 하고 난 다음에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낮 열두 시경에 태양광 종목들이에요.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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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사, 이십일, 십팔, 십이. 아, 신재생 좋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은근 상승하고 있는 화장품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채팅방에선 이런 제 생각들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지난주에는 태양광 좀 보자 말씀드렸고, 오늘은 케이엔비디아 다시 조정인데 진정될 때 다시 관심 가져보고, 이재명 정책주 중에 탈탄소, 뭐 저탄소, 탄소 포집, 온실가스 이런 종목들, 그리고 인공지능 원격진로 이제 관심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관심 가질 테마 말씀을 드렸고, 저 말씀드리고 한 시간 정도 지나가시고 한 시간 전에 말씀드린 추적 테마, 이재명의 탈탄소 테마 관련, 자, 에어레인 갑자기 급등, 계속 여기서 돌아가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로봇 최근에 강세고, 뭐 비만 치료제, 일부 제약바이오, 의료기기, 아, 이쪽 강세 보여주고 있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살짝 움직여주면서 반도체 움직이는지 확인해보면 좋겠죠. 자, 그런데 이제 공포지수 추세선 근접을 하고 있다. 코스피가 삼 차 목표 밴드 근접을 하고 있고, 코스닥은 결국은 여기를 돌파를 해줬네요. 추가 상승 가능성도 만들어주고 있고, 어제 말씀드렸죠. 코스피 대비 안 올라가던 코스닥이 이제 올라갈 수도 있겠다. 어제 말씀을 드렸죠. 국장 공포지수를 오랜만에 보면은, 자, 여기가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 엄청난 공포 다음에 쭉 내려오고 난 다음에 탐욕 공포, 탐욕 공포, 탐욕 공포 하다가 이 부분을 이제 머리로 두었죠. 여기가 공포 끝으로 갔을 때고, 어, 반등할 때마다 머리 받은 부분이 요런 부분이죠. 자, 이 부분 계속해서 저항을 받던 이전의 탐욕의 지지대입니다. 이번에 공포 다음에 쭉 내려와, 쉬지 않고 내려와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자, 그러면 공포지수와 다시 차트상으로 보면 전고점까지 오고, 이제 언제든 조정이 나와도 할 말은 없는 위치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다 팔고 나가라? 아니죠. 이거 돌파하고 추가 상승이 나오면 어쩌지? 더 사야 되나? 또 아니죠. 그죠?
다시 코스피 지수로 보면은 이제 상승에 대한 조정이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알에스아이도 삼십에서 이제 칠십 근방까지 올라가고 있죠. 그전에도 칠십 근방에서 조정을 이렇게 받았고, 이제 내일이나 모레 추가 상승 나오면 고평가 구간으로 들어가는데, 고평가 구간 들어갔다고 거기서부터 무조건 꺾인다는 아니다. 그런데 단기적으로는 고평가다. 그러면 더 상승을 하더라도 지금 사는 것이 맞나요? 아니죠. 그죠? 지금 내가 비중이 사십 퍼센트 가지고 있으면 사십 퍼센트만 만족, 육십 퍼센트 가지고 있으면 육십 퍼센트만 만족, 팔십 퍼센트 가지고 있으면은 만족이지만 팔십, 구십, 백 퍼센트는 줄여줄 필요가 있겠죠. 그죠? 그렇다고 싹 다 파냐? 그것도 아니죠. 그죠? 요걸 돌파하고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미래를 모른다니까 맞추는 게 아니라니까. 이 돌파하고 더 상승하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으려면은 다 팔아도 상관없죠. 뭐든 어떻게든 먹고 나오는 것은 옳은 거예요. 수익을 더 많이 보냐 적게 보냐는 수익을 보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데 그것을 아까워할 거면은 지금 비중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지고 있으면 가지고 있어라. 음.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지고 있다면 올라가다가 아, 아까워하지 말고 그것만 내가 가진 것만 만족하고 그 다음 조정 언젠가는 올 거잖아요. 그죠? 그럼 그때 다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모아서 그 다음 상승 즐기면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지금 비중이 칠십, 팔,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너무 많이 가지고 있으면은 비중을 줄여라가 아니라 괜히 또 비중 줄였다가 추가 상승해서 막 올라가는데 너 때문에 줄였다 이 말 할 거면 줄이지 말고, 안전을 위한다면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가지고 있다면은 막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줄여주는 것은 나쁜 것은 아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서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지금 사는 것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사고 싶으면 기다렸다가 꾹 참았다가 만약에 돌파하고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온다면 한 달, 두 달 뒤에야 기회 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더라도 지금 매수는 안 된다. 조만간 고평가 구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의 핵심은 미국도 한국도 전고점 돌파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한이 있더라도 지금 추가 매수는 늦었다. 추가 매수는 언제 올지 모를 그 다음 조정을 기다려야 된다. 결정은 본인이 하는 거예요. 오늘 계속해서 말씀드린 미래를 맞추는 게 아니라 대응을 하는 거고 그 대응이 비중 조절이다. 이걸 빨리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사람이 열정적으로 강의하다 보면 온몸에서 열이 나고 땀이 나거든요. 지금 열과 땀이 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맞추는 게 아니라 대응이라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에요. 항상 댓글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무료입니다.